오늘 우리는 이천이십 년도 성탄절을 앞둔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이 코로나십구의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의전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정말 귀한 일이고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이 어려울 때 우리가 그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믿음을 이어가는 것, 인내하는 믿음 중에 하나라 생각합니다. 아멘. 예. 이겨내는 믿음이죠. 인내한다는 것은 에, 영어에서는 persistence란 단어가 있고 또 endurance란 두 단어가 있는데, persistence란 말은 에, 버틴다, 기다린다, 쭉 버틴다, 기다린다, 참고 기다릴 때 쓰는 말로 쭉 기다린다는 의미지만, endurance란 말은 어떤 무거운 짐을 끝까지 지고 견딘다, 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시골에서 자라신 분은 아시겠지만 옛날 우리 오래된 그 나무로 진 집이 오래되면 이게 약간 기울거든요. 그러면 그 기우는 쪽으로 그 큰 나무 기둥 같은 걸 이렇게 대서 집이 넘어지는 집을 이렇게 버텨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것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바로 그게 endurance란 단어예요. 내가 힘들어요. 버티기가 무거워요. 근데 그 무거운 짐이 눌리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켜내는 거, 그게 endurance인데 우리말 번역은 인내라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의 상황에서도 우리 믿음의 현 주소에서 움직이지 않고 피하지 않고 잘 버텨나가면서 믿음도 지키고, 아멘이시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믿음을 변함없이 이어가는 것, 인내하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인내로 믿음을 지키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큰 은혜, 큰 축복, 큰 상급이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읽은 말씀 이사야 구 장 육, 칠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성탄에 오실 메시아란 제목으로 같이 살피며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 육, 칠 절에는 두 가지 매우 중요한 내용을 발견할 수 있는데, 먼저는 육 절에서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어둠의 땅 유대의 메시아가 빛으로 오신다는 말씀이고요. 또 칠 절에서는 오실 메시아가 다윗 왕위에 앉아 나라를 다시 굳세게 하고 공의와 평화가 넘치게 할 것이다. 통치자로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 육, 칠 절만 가지고는 앞뒤를 살피기 어렵지만 구 장 일 절 이하를 살펴보면 일 절에서 오실 메시아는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였던 유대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 당시에 멸시와 천대를 받던 지역, 소외된 지역이었던 갈릴리 땅에서 시작될 것이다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언된 말씀이 여러분 마태복음 한 육칠백 년 후지요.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십육 절 혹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이십일 절 등을 보면 그 구 장 일 절, 이사야 구 장 일 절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 땅 저편 해변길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예언된 이사야 구 장 일 절에 예언된 이 말씀이 한 칠백여 년이 지난 이 유대 땅에 현실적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오시마 예언됐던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가 되셨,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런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사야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한 칠백여 년 전에 예언한 내용입니다마는 예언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 몇 가지 오실 메시아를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메시아는 어깨에 정사를 매셨다고 말씀합니다. 메시아의 어깨에 다윗 집의 열쇠가 놓여 있다는 이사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말씀과 같습니다.
성탄에 오실 메시아는 다윗 왕국의 고통과 이를 감당하기 위한 모든 업무를 홀로 맡아 수행하는 탁월한 왕적 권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실 메시아, 어깨에 정사를 메고 오시는 메시아는 왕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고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금년 성탄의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다른 군왕들과 다르게 스스로 모든 짐을 담당하시고 탁월하게 온 세상을 통치하실 왕으로 오실 것이 예언된 분이십니다. 각 나라는 그 나라 임금과 위정자들이 다스리겠지만 이 세상 모든 나라들과 그 왕들은 이제 곧 며칠 뒤에 오실 성탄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라들과 그 왕들을 다스리시는 이 온 우주의 왕이시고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만이 하실 중요한 미션, 사역은 온 세상과 당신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과 그들을 죄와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지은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으면 구원받게 되고, 구원받은 자는 마땅히 갈 멸망과 심판에서 구원받아 영생을 얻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로 인해 멸망과 저주를 피할 수 없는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반면에 의인에겐 당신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구원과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메시아 곧 구세주로 오시는 것입니다. 금년 성탄에 오실 예수님은 어깨에 정사를 메고 온 나라와 백성들을 다스릴 만왕의 왕이시며 이 세상의 구주로 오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또한 오실 메시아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묘자란 모든 자연의 법칙을 초월한 놀랍고 기적적이며 초자연적인 능력자를 의미하는 존귀와 탁월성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초자연적 능력인, 능력자인 기묘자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실 사역 중에는 그 무엇보다도 당신이 이 땅에 오심 자체가 초자연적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믿는 대로 금년 성탄에 오실 메시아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 예수님 한 분 외에 이 땅에 태어난 어떤 누구도 예외 없이 그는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의 사랑의 결실로 이 땅에 온 자들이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아니하시니 성령으로 오셔서 순수하고 고결한 처녀 마리아의 배를 의탁하사 이 땅에 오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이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라 해서 그를 성육신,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그러죠. 성육신 혹은 도성인신, 요한복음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말씀으로 말하면 도성인신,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오신 분이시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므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인간으로 오심이 아니라 성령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이 오심 자체가 초자연적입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이성이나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다른 이 자연을 넘어서는 방법이라 말씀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공생애 사역 중에 만나게 되는 수많은 각색 병든 자들을 다 고쳐 주셨습니다. 성경에는 그 병든 자를 고친 내용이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는 문둥 환자, 소경, 귀머거리, 귀신 들린 자, 별의별 중풍병자, 수종병 든 자, 뭐 그 당시에 불치병인 병들은 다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죽은 자도 살리시고, 죽은 자 중에서도 이미 무덤에 사흘씩이나 묻어서 시체가 썩어 냄새가 나는 나사로 같은 청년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셔서 무덤문을 여시고 썩어 냄새 나는 나사로를 향하여 나오라 하시니 그를 살려주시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신이 살아서 세 차례나 나는 장차 예루살렘에서 장로들과 관원들에 의해 잡혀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염려하지 말고 부활한 후에 내가 갈릴리로 가리니 거기서 만나자 말씀하시고, 당신이 예언하신 대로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자연적인 이치로 살펴볼 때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겠습니까? 기묘자이신 예수는 애시당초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우리와 같이 자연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성령이시고 성령을 덧입으셔서 이 세상에 오셨기에 그는 기묘자이시고 모사이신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죽은 자 중에 유일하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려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케 하셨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능력자로 대단한 영웅이라고 부르는 진시황도, 알렉산더 대왕도, 나폴레옹 같은 영웅도, 그리고 온 세상에 현자로 그래서 스승으로 모시는 석가모니나 공자나 소크라테스도 다 죽었고 화장했고 다 무덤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살아계시기에 무덤에 빈 무덤만 있을 뿐인 것입니다. 또한 기묘자이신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존하신 아버지시며 평강의 왕이십니다. 이 세상에서 어느 누가 감히 기묘자로 오시는 메시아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기묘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할 자는 없습니다. 그분은 작고 큰 모든 전쟁을 이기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전쟁을 이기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만왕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면 블레셋 대장군 골리앗과 어린 소년 다윗 싸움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이 싸움은 누가 봐도 어느 누구도 이 싸움의 승패를 당연히 골리앗으로 판단했습니다. 아마 비율로 따지면 구십구 점 구 대 일쯤 될지 백 대 일지 모르죠. 오죽하면 사울 임금도 어린 다윗이 뜻이 가상은 하지만은 안타까워서 맞지도 않는 자기 갑옷을 씌워서 보내기까지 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그 전쟁은 완전히 뒤집혀졌습니다. 어린 소년이 백전노장 골리앗을 죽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의 승리를 자연적인 생각, 일반적인 관점에서 보면 전쟁이 되지도 않고 싸움이 되지도 않는, 마치 청년과 어린 유치부와의 싸움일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전쟁은 이겼습니다. 누가요? 다윗과 함께 이 전쟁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이기셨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갔던 이 어린 다윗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그리고 나아가 발에 던졌더니 그것이 바로 이 투구 바로 사이에 빈 이마 공간에 정확하게 박혀서 골리앗이 땅바닥에 고꾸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혹은 이 세상 시작부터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실 만왕의 왕이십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평강을 베풀어 주십니다. 서로 이해가 충돌하고 서로 물고 무는 거친 이 세상에서 평강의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지배하여 주시니 온 나라와 온 세상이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누구든지 자기를 이롭게 할 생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나는 이롭지만 누군가 상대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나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이것은 마치 우리 어린 아기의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는 어린 아기는 이웃집 친구집에 가서도 친구의 장난감이 좋으면 그걸 가져오려고 하잖아요. 놓고 가라 해도 아니라고 내가 가져간다고 그래서 울잖아요. 그럼 또 그 친구는 또 이웃집 친구가 가져가니까 내 거 가져간다고 또 울지 않습니까? 개인 간에도 그렇고 국가 간에도 그렇고. 저는 과학적으로는 설명이 안 되지만 최근 한 사 년 동안 미국의 대통령이 너무나 갓난아기 같은 그런 잘못된 관점으로 대통령 일을 하는 바람에 전 세계가 너무나 많이 휘둘리지 않았나. 여러분, 좋게는 아메리카 퍼스트란 말이 좋게는 미국 우선이지만 어린아이로 적용하면 내 거 우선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싸우고 저기도 싸우고 동맹이고 뭐고 다 필요 없잖아요. 그간의 관계 다 필요 없. 우리로 말하면 그간 이웃사촌 뭐 형제지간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좋으면 내가, 내가 이익이 되면 되니까.
그래서 상상도 못할 일을, 우리나라에도 상상도 못할 일을 요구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인과관계가 있단 말은 할 수 없지만 이런 엉터리 질서가 이 변종 코로나십구 같은 것도 생기진 않았을까? 물론 과학적으로는 자연 파괴로부터 오는 것들이지만 그것만이겠는가? 금년 성탄에 오실 아기 예수는 평강의 왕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도 개인에게도 오셔서 진정한 평화, 가정에도 오셔서 진정한 가정의 평화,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에도 오셔서 진정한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이 이 땅 이 세상에 오셔서 아기 예수가 전 세계에 오셔서 찢겨지고 싸우고 대결 구도가 심해지고 이런 세계, 그래서 또 코로나 같은 이런 이 징벌적인 이런 이 질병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다 끊어져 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남북 관계가 좋아지고 한일 관계도 좋아지고 국제 질서도 좋아지고 말입니다. 아멘 하십시다. 그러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같이 한번 여러분 칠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사랑 열린 성도 여러분, 금년 성탄절에 오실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나라는 정사와 평강이 무궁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왕으로 영접한 성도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정사와 평강이 무궁한 천국에서 영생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가 다스리실 그 나라는 영원 무궁한 나라입니다. 결코 다함이 없습니다. 그 나라는 영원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이 지구가 멸망하고 이 세상이 불타 없어질지라도 그분이 왕으로 다스리실 메시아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 예수님은 영원한 왕이십니다. 천문과학자들은 이 태양계가 약 오십 년, 오십억 년 후에는 이제 다 타버리고 없어질 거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신 믿음의 나라는 영원 불멸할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우리 사람한테도 얘기했는데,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면서 물론 과제로 읽은 책이에요. God, 영어로 God at War, God at War라는 책인데요. 에, 이렇게 좀 두꺼운 책이긴 해요. 근데 제가 그 책을 물론 과제하기 위해서 읽긴 읽었지만 읽으면서 내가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성경책 읽듯이 이렇게 줄을 치면서 너무 은혜로워서 훅 읽어갈 수가 없어서 줄치고 읽고 줄치고 읽고 이렇게 읽었어요. 얼마나 감동받았는지 몰라요. 내용은 그거예요. 말 그대로 God at war, 전쟁 중에 계신 하나님, 혹은 하나님은 지금도 전쟁하고 계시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영어 단어를. 내용이 그런 내용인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편이 되셔서 평강의 왕으로 전쟁하고 계시다. 그런 내용인 거예요. 아멘. 그 내가 그 공부할 때 뭐 이제 박사 공부해야 되니까 뭐 번역까지 책을 읽어서 레포트 써내고 하는 거하고 번역하는 거하고는 또 전혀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땐 시간 없어서 번역을 못했지만 그때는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 은퇴하기 전에는 내가 꼭 이 책을 번역해서 우리 교인들에게도 드리고 우리 한국 교인들도 읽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 갖고 왔는데 못하고 있어서 마음이 아파요. 안타깝죠. 그리고 또 지금은 제가 이 그 책을 보니까 공부할 때가 지금 근 이십 년 전이 돼버렸잖아요. 그때는 책을 읽을 수 있는, 지금은 제가 눈이 안 좋아서 또 그렇게 뭐 읽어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제가 안타깝지만 이 말씀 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전쟁하고 계시다. 아멘. 전쟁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도움을 청하고 그분이 나와 함께만 하시면 질병과의 싸움에서도 이기고 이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에서도 이기고 어떤 경우도 이기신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금년 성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강의 왕, 만왕의 왕, 전쟁의 승리자로 오시는 왕, 아기 예수를 꼭 영접하셔서 새 힘 얻는 능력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담스럽고 움츠러드는 성탄이 아니라 기대가 채워지고 충족되고 새 힘을 얻고 능력을 덧입는, 아멘. 그래서 힘차게 새로운 삶으로 도전해 갈 수 있는 전화위복의 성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며 기다리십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종들, 세상은 코로나십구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제 걱정과 염려와 또 확진자와 죽어가는 사망자들이 일어납니다. 이런 관점은 우리나라는 그나마 안전하고 가장 안전한 나라 중에 한 나라입니다마는 우리는 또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주여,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는 저희들을 눈동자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이제 곧 며칠 후 다가오는 성탄에 만왕의 왕, 전능하신 왕, 평강의 왕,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왕, 기무자 되시는 왕, 초능력자 되시는 왕, 예수를 영접함으로 인하여 움츠림에서 벗어나고 염려와 두려움을 떨쳐내는 새 힘과 능력을 덧입게 되는 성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가정 속에, 우리 열린 교회에 아기 예수 꼭 영접할 수 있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